15장. 지우개를 들고 있는 한 쓰기는 계속된다. 15부 씨앗을 땅에 묻어놓으면 연약한 가지로 거칠고 단단한 땅을 뚫고 움이 들 때의 고통은 말할 수 없이 힘이 들겠지만 그러한 고통은 결국 무르익은 성숙함으로 보답할 것이다. 산삼이 되는 것은 주변 흙에 양분이 없을 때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 강렬할수록 더욱 값진 산삼이 될 수 있다. 고통을 고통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고통에 대한 문제를 직접적으로 마주대함으로써 이해해야 한다. 그것이 어떻게 생겨났으며 어떻게 제거될 수 있는가를 인내와 결단으로 실천해 가야 한다. 고통을 무조건 회피할 것이 아니라 살아있음의 대가로 치러야 할 자연스러운 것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고통이 선사하는 의미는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 고통이 존재한다는 것은 전기 퓨즈와 같은 역할을 통해 전기용품이 망가지는 것을 방지한다. 예를 들어 위장이 약한 사람은 절대로 알코올 중독에 걸리지 못한다. 육체의 통증은 몸 전체가 그 문제에 관심을 쏟게 만들어 더 큰 피해를 방지하는 보호 시스템의 역할을 수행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처럼 육체의 통증이 지닌 의미를 이해한다면 통증에 대한 피해 의식을 줄일 수 있고 심리적인 고통이나 육체적 통증이 던지는 메시지를 살필 수 있다면 고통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바뀔 것이다. 우리가 미처 느끼지 못하는 결점을 메우기 위해 삶이 주어졌고 일구어 놓은 업이 있으므로 삶을 통해 그것을 받고 있다. 따라서 생멸의 마음이란 업을 받도록 생겨난 것이다. 만일 생멸의 마음을 진실한 내 마음으로 여기다 보면 쳇바퀴를 돌리는 다람쥐처럼 우리는 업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흐린 물을 맑히려면 오래 가만히 두어 앙금은 가라앉고 맑은 물이 나타나는 것처럼 지극한 고요함을 취하여 내 몸이라 알고 있는 것이 실제로는 사대가 화합하여 인연 따라 일어난 것이니 나라고 할 것이 없다. 또한 내 마음도 본성의 마음이 대상물을 따라 밖으로 흘러나와 나타난 그림자와 같음을 안다면 삶이란 것이 밧줄을 보고 뱀으로 잘못 알아 공연히 놀라고 소란스러웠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이 세상은 무상하여 집착할 것이 못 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모든 고통의 원인은 집착으로부터 비롯된다. 집착이란 과거의 경험을 계속해서 현재로 끌어당기려는 노력이며 문제 자체를 정확히 파악해내지 못하여 수단을 수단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수단이 목표가 되어버렸을 때 일어나는 어리석음이다. 우리가 혼란과 갈등으로 고민하는 까닭도 모든 원인이 집착하는 마음이 있음으로 하여 일어난다.
집착하는 마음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구분짓는 선택이 있음으로 하여 발생하는 것이다. 그런 선택은 좋아하는 것을 갖고 싶어 하고 싫은 것은 떨쳐버리려는 생각을 낳게 한다. 그 때문에 집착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의도도 결국은 집착의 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인식했다면 집착을 일으키는 마음에 대하여 있는 그대로를 지켜볼 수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집착의 배후에는 편안하고 안락함을 경험하고 싶은 우리의 욕구에서 비롯된다. 마음 닦음이란 종교인들만이 행해야 하는 일처럼 여겨지지만 우리 모두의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인간은 완성을 향해 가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고통이 존재할 것이다. 고통이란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을 만들려는 노력이 좌절되었을 때 생겨나는 것이다. 그러나 삶을 배움의 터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고통의 노를 저으며 완성의 길을 향하고 있다. 인간에게 고통이 존재한다는 것은 고통을 느끼는 시스템이 갖추어졌기 때문이다. 몸이 아픔의 통증을 느끼는 것도 몸이 망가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다. 만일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몸을 지녔다면 벌써 산산조각이 났을 것이다. 무수한 생명체 중에서 오직 인간만이 슬픔과 좌절의 고통을 느낀다는 것은 궁극적인 완성을 향하는 다리를 건너는 것이다. 인간이 다리를 건너기 위해 만든 사상과 신념은 서로 간에 맞닿을 수 없는 벽을 만들어 놓았다. 사상과 신념이 다르다는 것은 자신을 해롭게 하지 않았음에도 그만치 다가설 수 없는 먼 거리를 지니고 있다. 그렇게 사상과 신념을 포기하는 것은 목숨을 포기하는 것보다 어려운 일인지도 모른다. 그토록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사상과 신념이란 나 없음이라는 주체를 성취하려는 방편의 객체로서 사용되던 것이다. 그런데 주체는 소용없는 물건이 되어버리고 객체를 떠받드는 현상이 되었다. 마치 강을 건너온 뗏목을 머리에 이고 다니는 사람들, 그들은 뗏목에 열광하고 환호한다. 무엇 때문인가? 완성과 마음이란 불가분의 관계이다. 마음은 뿌리를 내리려는 습성을 지녔으며 뿌리 내린다는 것은 완성을 꿈꾸는 까닭이다. 완성을 향해 가면서도 완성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마음이 뿌리 내리는 습성으로 인해 집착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촛불처럼 자신을 바치면서 완전한 열정을 통해 살았다면 거기엔 집착할 거리가 없으며 삶과 죽음에 매달릴 필요도 없을 것이다. 그런 의미로 보면 어떤 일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무언가 아쉬움이 남았기에 집착하게 된다. 이 세상에 무엇 하나 믿을 수 있는 것은 없다. 모든 것은 매 순간 변하고 바뀌어 간다. 벽에 풀을 발라 종이를 붙여놓으면 언젠가는 떨어진다.
삶은 변해가는 것에 대해 적응해야 하는 힘겨운 노력이다. 고인 물은 썩어가듯 순환의 흐름 속에서 길을 잃으면 부패된 거품이 사방으로 퍼져나온다. 고통을 외면해서는 결코 행복을 이룰 수 없다. 왜냐하면 고통과 행복이란 동떨어진 개념이 아니다. 고통을 알지 못하면 행복을 느낄 수 없다. 어제는 소유한 자동차로 인하여 행복하다고 생각했지만 더 멋진 차를 보고는 마음이 식상해 버릴 수도 있다. 시간이 흘러갈수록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늘어나고 다른 차를 꿈꾸게 된다. 행복의 수치가 고통으로 변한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매 순간 변해가기 때문에 막연한 두려움을 지닌다는 것은 결국 고통의 늪으로 빠져들기 때문이다. 고통을 마주 볼 수 있어야 한다. 고통을 마주 볼 용기를 지녔다면 그것은 그 어떤 무엇이라도 빼앗을 수 없는 행복일 것이다. 고통을 마주 본다는 것은 전적인 앎을 알지 못함으로 어리석음이 일어나고 있음을 이해하는 것이다. 잠들고 깨어나면 푹 잤음을 알고 잠을 설치면서 잤음도 안다. 잠들었다면 당연히 의식도 잠들었을 텐데 꿈을 기억해내고 푹 잤음도 아는 것을 보면 분명히 의식은 잠들어도 잠들지 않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의미이다. 우리가 마음을 우선적으로 중시하다 보니 전적인 앎에 대해서는 그다지 신경 쓰지 못할 뿐이다. 눈을 감아도 눈꺼풀의 뒷면을 바라보고 있으며 귀에는 소리가 들려오든 안 들려오든 항상 빛의 에너지를 내뿜고 있다. 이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그동안 그것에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고 마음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든다는 것은 이 마음과 저 마음이 서로 다투고 있을 뿐이다. 마음을 다스리고 싶다는 의지를 지녔다는 것은 칠판에 쓰여진 내 마음을 말끔히 지워버리고 싶은 것이다. 그래서 지우개를 들고 있다. 우리가 지우개를 들고 있으며 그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다면 칠판에는 글씨가 계속 쓰여질 것이다. 왜냐하면 지우개로 지워야 할 무언가가 필요한 때문이다. 만일 마음을 통해서 마음을 다스리고 싶다면 그것이 양변으로 나누려는 마음의 활동성이다. 칠판에 쓰고픈 마음과 지우려는 마음이 공존하게 된다. 즉 다스리는 마음이 있고 다스림을 당하는 마음이 있다. 마음은 쫓고 쫓기는 관계가 되어버렸다. 예전에는 그나마 하나의 마음이 양변을 만들어냈지만 이제는 두 개의 마음이 서로 쫓고 쫓기는 모양새가 되어버렸다. 하나의 마음이 좋고 나쁜 양변을 만드는 것은 그다지 마음을 문제시하진 않는다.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노심초사하는 대다수의 사람일 것이다. 그러나 마음이 쫓고 쫓기는 관계에 들어선 사람들은 마음을 찾아보겠다고 길을 나선 사람들이다. 그들은 마음을 문제시한다. 마음 외에 다른 것은 관심 밖의 일이 되었으며 성에 차지도 않는다. 마음이 쫓고 쫓기는 상태를 살피면 다음과 같다. 마음이 쫓고 쫓기는 상태가 된 것은 내 마음이라지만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는 구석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고 싶게 단속하면서 마음을 항복받고자 마음과 싸우려는 것이다. 쫓기는 마음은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는 구석을 지닌 마음일 것이다. 그래서 쫓기고 있다. 반면에 내 마음 같지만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는 구석을 지녔다고 생각하는 마음은 지우개를 들고 있는 마음일 것이다. 우리가 내 마음 같은데도 마음에 들지 않는 구석이 있다고 생각하게 된 것은 화가 치밀어도 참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되지를 않고 억울한 일을 당한 과거의 일에서는 빨리 벗어나서 잊어버리고 싶은데도 영 말을 듣지 않는 것 등이다. 그러다 보니 내 생각대로 움직여주는 마음을 원하게 된 것이다. 정말 그렇게만 된다면 하늘에서 보물이 비처럼 쏟아지는 것에 비할 것이 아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면 철사를 구부리듯 내가 마음대로 구부리고 싶은 마음이란 마음이라기보다는 생각에 가까울 것이다. 생각은 내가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눈앞의 경계를 따라 펼쳐지는 것이다. 마음은 단순히 경계에 반응하고 있을 뿐이다. 그것에 대해 문제를 삼는 것은 마치 슬픈 영화를 보면서 배를 잡고 깔깔거리며 웃고 싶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다. 그렇기에 마음의 도전장을 내민 무수한 사람들이 번번이 실패의 쓴잔을 마셔야만 했다. 마음의 습성에 또 한 번 희롱을 당할 뿐이기 때문이다. 즉 마음이 동작한다는 것은 쫓고 쫓기는 양변을 만들고 있다는 의미이다. 그래서 마음을 단속하고 싶다는 의지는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칠판이 있으면 분필과 지우개는 한 쌍을 이루고 있다. 분필은 쓰고 지우개는 지워야 한다. 그래서 생각은 쫓기고 사고자는 생각을 좇는 자이다. 둘의 관계는 서로 다른 듯이 보이지만 분필이 있으면 지우개가 있어야 한다. 둘 중 어느 하나가 빠지면 아무 필요가 없어져 버린다. 둘은 한 통 속으로 동전의 양면과 같으며 자석의 양극과 같다. 아무리 마음을 정복하려 해도 힘든 이유가 이 때문이다.
쫓고 쫓기는 관계란 거울을 마주 놓으면 서로를 반영하면서 끝없이 생겨나기 때문이다. 그렇게 내 마음을 항복받으려는 것은 이룰 수 없는 꿈을 꾸는 것과 같다. 갈망이 있으므로 고통이 생겨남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까닭이다. 결국 고통을 벗어나려는 갈망으로 하여금 고통의 늪으로 빠진 것이다. 우리가 참으로 고통을 벗어나려 한다면 벗어나고 싶다는 막연한 갈망은 전혀 도움이 되질 않는다. 오히려 점점 더 깊은 늪으로 빠지는 악순환만 일어날 것이다. 무엇보다 자신이 어째서 마음을 행복받고 싶어 하는지를 분명히 살펴야 한다. 고통을 벗어나려는 것은 그 자리에 행복이 넘쳐 흘러야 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거부할 수 없는 숙명처럼 우리 모두가 지니고 있는 본능일 것이다. 이러한 본능 외에 존재하는 것으로 인해 마음을 행복받고 싶어 하는 무엇이 내면에 있는지 찬찬히 살펴야 한다. 그런 연후에 내면에서 무엇이 쫓기고 무엇이 쫓고 있는지를 보아야 한다. 쫓고 있는 자는 은밀히 감춰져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사고자이다. 만일 우리가 생각의 표면에 매달려 생각을 쫓고 있는 사고자로 접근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눈을 치켜뜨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려 해도 불가능하다. 발이 가렵다고 신발 위에서 긁어본들 가려움을 해결하진 못할 것이다. 만일 우리가 사고자의 존재를 알지 못하면 설령 마음을 행복받았다고 해도 사고자가 존재하는 한 다른 무언가를 항복받기 위해 끝없이 달려갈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들고 있는 지우개를 내려놓지 못하면 지우기 위한 칠판에 낙서는 계속될 수밖에 없다.